항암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어, 몇 가지 종류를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세포 독성 항암제, 둘째는 우리가 표적치료제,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나온 게 면역항암제, 이렇게 어, 세 가지로 나누죠. 그럼 이제 부작용을 보면은 세포 독성 항암제가 제일 심합니다. 직접적으로 세포를 괴사시키기 때문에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타겟으로 삼아서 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분열하는 세포는 우리가 암세포뿐이 아니고 정상세포 중에서도 빨리 분열하는 세포가 손상을 입어요, 같이. 그래서 이로 인한 부작용들이 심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표적치료제라고 하면은 타겟을 삼아서 즉 어떤 암을 유발시키는 유전자들은 이제 아니면 수용체를 공격을, 어, 거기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서 공격을 이제 하는 이런 방법이 표적치료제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표적치료제는 세포독성 항암제에 비해서 부작용이 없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표적치료제가 나왔을 때 꿈의 암치료 말을 썼어요. 왜냐하면 정상세포에는 크게 독작용이 없이 암세포만 직접적으로 가서 공격을 한다 해서 어, 정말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좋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 오랫동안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작용들을 어, 이 시간에 좀 보려고 그래요. 제일 많은 것은 피부 질환이 제일 많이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환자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런 피부 병변을 경험을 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병변을 그대로 보자면 이렇게 벌겋게 발적이 일어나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피부가 건조해져서 벗겨진다든지, 그 다음에 막 가려워서, 우리 표적치료제 쓰는 분들이 이 가려움 증상이 상당히 심해요. 그 다음에 어떤 모발 변화가 온다든지, 그리고 우리가 핸드 풋, 즉 손하고 발에 어떤 어, 저린 증상이라든지 아니면 피부가 벗겨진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오는 경우가 상당히 있고요. 그 외에는 혈압을, 어, 혈압을 높인다든지, 또 우리가 그 혈전, 그 응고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그 다음에 상처가 잘 안 난다든지, 그 다음에 소화기관에 어떤 작용으로 인해서 구역질이라든지 아니면 복통이라든지 설사나 변비 이런 부분도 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표적치료제도 아주 심하면은 어떤 호흡곤란까지도 올 수 있고, 근데 표적치료제가 일반적으로 아주 심하진 않지만 오는 게 피로 증상이 상당히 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표적치료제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표적치료제를 치료받고 있는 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면 이게 바로 표적치료제로 인해서 나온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대부분 이런 증상들은 우리가 쉽게 어, 그리고 또 다른 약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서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표적치료제로서도 이런 부작용들은 나올 수 있다. 아, 단지 세포독성 항암제만큼은 심하지 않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